퇴근했어요. 안 가고 뭐한대? 큰일 났어요, 이제. 애가 이상해졌어. <laughs> 보아주고 계시니 그리 좋아서 또 뭐라도 담아갖고 간다고. 이거 뭐야, 이거 깜깜해져갖고 집에 가. <laughs> 집에 가. 잘 봐요. 이제 이렇게 돌아볼게. 얼굴 밝아진다, 밝아진다. 응. 응? 실제로 그대들을, 응? 내 앞에다가 딱 두고 눈을 마주하고 서 있으면 어떤 느낌이 들까요? <laughs> 어떤 마음이 들까요? 페이스북 친구님들 중에서 실제로 만난 분들이 계시긴 해요. 응? 아이고, 얘가 방방방 뛴다. <laughs> 그래요. 에스엔에스상의 프렌드, 친구. <laughs> 그냥 사는 모습을 올리고 마음을 올리고 그러해서 음, 알아주고 공유하고 만날 수 없으니 그러하게라도 살아내자. <laughs> 봐봐요. 머리핀으로 달 찔렀어요. <laughs> 어찌요? 예쁘요? <laughs> 음. 잘 계시오. 잘 계시오. 집에 가기 아쉬워서. <laughs> 아쉬워서. 어이씨, 조심히 내려가야지. 엄마야, 아버지야. <laughs> 자, 아이고, 추추. 자, 가로등이 괜찮아지겠죠? <laughs> 그럼요. 응. 빠이빠이.